헤르모드 이후 약 4시간 정도 소요돼서 라타토스크를 처치했습니다. 현재 레벨은 54레벨이고 시나리오 진행 중이며 시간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제 60레벨을 얼른 도전해야겠죠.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오늘 영상은 52후 leveling 작업과 필수 스펙업 방법에 대해서 남길까 합니다. 쉽게 쉽게 레벨업이 되다가 빗맞은 퍼레이드가 발생하는 니다벨리르, 갑자기 급상승한 몬스터 잡아야 하는 개체수에 몬스터가 단단한 것은 물론 단단해지고 빗맞은 많은 보스와 아픈 데미지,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구간에서 흥미를 잃고 많이 접습니다. 특히 무소과금 분들이요. 이 구간을 잘 이겨내고 버텨야 될 텐데 저는 잠깐 쉬어가는 방향을 일부 전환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뭔 개소리야!
우선 저의 스펙은 이벤트로 받은 영웅 아바타와 유료 악세만 착용 중입니다. 아침에 마침 받은 5개의 이벤트 장신구와 기존 받은 것을 토대로 3강 성공했습니다. 다음은 스킬인데 캐시 샵 신규 복귀에게 주는 것으로만 활용했습니다. 높지 않은 수준이고요. 원래 priest는 성스러운 빛은 부캐도 7개에서 8개 유지합니다. 다음은 수집인데 그냥저냥 평범한 수준입니다. 물론 부계정에게 다이아를 빼올 수도 있었지만 무과금 컨테이너로 내돈내산했고요. 강화가 높게 필요한 일반 수집템이나 고급 수집템은 거의 신경을 못 써줬습니다. 보스 몬스터 주는 데미지는 그래도 조금 더 신경을 써줬습니다. 제가 좀 특이하다면 신경 쓴 게 각인입니다. 공격력을 특히 올리기 위함인데요. 각인 상급 옵션의 경우 공격력 3을 가지고 올 수 있어서 초반에 매우 유용합니다. 이벤트 도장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개인 상황에 따라 부캐도 채용 가능하겠습니다. 사막물 명중과 물약 회복률은 사실 노린 것인데 개인적인 것이고요. 수집이 약해서 채용했습니다. 저는 여건상 밤에 조작이 좀 어려워서 마을 의뢰나 방치 모드를 적극 활용하기 어려운데 여유 되신다면 쉬는 시간이나 여유 시간에 수집템을 확보하시고 명중 및 물약 회복률 증가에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공격력에 좀 더 신경 썼습니다. 이벤트로 주는 세공석으로요. 악세를 제외한 모든 유료 장신구에 공격력 1을 붙였는데요. 레벨 상승 대비 공격력 증가량이 현저히 적어서 초반 공격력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초반 스펙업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공격력은 가능하면 최대한 집중을 해주시고요. 방치 모드와 마을 의뢰 등으로 수집템을 꼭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장비는 현재 이벤트템으로도 충분합니다. 조금씩 스펙업 하시고 무리해서 강화는 하지 마세요.
다음은 leveling에 대한 부분입니다. 헤르모드 이후 부스부터는 웬만한 템과 수집 수준이 아니면 본레벨에서 엄청나게 애를 먹게 됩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 잠깐 언급드린 요툰하임에서의 51레벨 본캐릭처럼 부계정에 있거나 또는 파티 사양 등으로 지하 감옥 고층과 공허의 유적을 선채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잠깐 언급드린 잠깐 쉬어가는 방향을 전환한다는 의미는 시나리오 위주 플레이에서 잠깐 멈추고 여유있게 수집템을 확보하라는 의미입니다. 극초반은 던전을 활용한 leveling 작업 이후에 시나리오를 진행하는 것이 보다 용이하기 때문이죠. 레벨이 높은 상태에서 시나리오 진행 시 퍼센트는 당연히 낮게 나타나지만 이는 레벨에 비례한 것으로 받는 경험치량은 같아 레벨업 후 시나리오 손해는 없겠습니다. 당연한 거겠지만 레벨업 이후 스탯이 올라가고 특히 명중 2는 초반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해를 돕고자 예시로 표를 가져왔는데요. 이렇게까지 설명드린 이유가 현재 캐릭의 여건에 따라서 능동적으로 조율해도 시간 결과 값은 같겠습니다. 현재 시나리오 플레이가 어려울 경우에는 좌절하지 마시고 던전을 꼭 선채용하십시오. 급하게 작성해서 안에 들어간 시간이 꼭 저렇다는 건 아니지만 총량이 같다가 핵심이겠습니다. 69 팔라딘은 현재 이 54 세인트보다도 퀘스트를 덜 민 상태가 되겠습니다. 시간이 없었던 것도 있지만 한 번에 밀면 되니까요. 시나리오가 막힌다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조금씩 던전 leveling spec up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후 시나리오가 훨씬 더 윤택해집니다. 다음은 브륀힐드와 라타토스크 공략 영상입니다. 8배속으로 진행할 거고요. 필요하신 분만 계속 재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